지금 당진인데 당진 고대리에 이 지금 태풍으로 인해서 이 나무가 부러지고 있습니다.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고요. 이 지금 뭐 장난이 아닙니다. 나무 다 부러지고 길 잘 보십시오. 건너편에 나무 정말 좋습니다. 예. 바람 엄청 불고 있고요. 지금 저희는 여기 지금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길 모습이 뭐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예. 아, 정말 그 온 길 보이시죠? 여기 보면 길이 전부 다 뭐 나무로 막 뒤덮여 있고 엄청납니다. 이거. 조심해서 운전하십시오.
약 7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예. 야, 진짜 바람 엄청 불고 있습니다. 이 바람 부는 거 보세요. 이거 지금 제가 제 카메라가 별로 안 좋은 관계로 이게 잘 안 되는 모양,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고요. 저희는 지금 바닷가를 향해서 가고 있거든요. 여기도 나무 쓰러진 것도 보이시죠? 여기저기 지금 나무가 막 쓰러지고 뭐 막 차가 날아가고 있고, 저 바람 부는 거 보이시죠?
약 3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저 바람 부는 것들. 예. 여기 지금 태풍이 지나고 있는 그 저기입니다. 지금 태풍이 지나고 있는 그 중심부에 저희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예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예, 나무가 다 떨어져 있고요. 정말 무섭습니다. 여기도 지금 나무 하나, 가로수 하나 쓰러진 거 보이시죠? 예, 가로수 하나 여기도 쓰러졌습니다. 예. 일로 가세요. 어디 일로 가세요? 아, 예, 일로 가세요. 예. 여기도 쓰러져 있고요. 야, 진짜 오늘 저희가 여기 뭐 좀 약속이 있어서 여기 왔는데,
목적지 주변입니다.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.
오기는 왔는데 여기는 뭐 볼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저기네요. 돌려주세요. 예. 돌리세요. 돌려. 예. 쉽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 당진 아무거나. 저희는 또 다른 곳을 향하여, 예, 다른 곳을 향하여 갑니다. 저희는 예, 다른 곳을 향하여 지금 달리기로 했습니다. 야, 여긴 지금 엄청나네요. 예, 실시간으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안 됩니다. 나가세요. 다시 나가세요. 다시 나가. 안 됩니다. 안 돼요. 다시 나가세요. 나가. 예, 다시 나가세요. 예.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. 이거. 이거는 뭐 장난이 아닙니다. 길 자체가 지금 뭐 완전히 뭐, 예, 운전도 조심해서, 타이어 찌그러집니다. 조심해서 하세요. 타이어 빵꾸나 이런 데서 나무 흔들리는 거 좀 보세요. 예.